안녕하세요. 부뚜막 영옥쌤입니다. 날씨가 조숙으로는 쌀쌀해졌네요. 이제 이럴 때 생각나는 음식은 따끈따끈한 순댓국밥이 생각이 나죠. 우리가 옛날에 엄마 따라서 시골 장터에 가면 많이 접할 수 있는 서민적인 음식이 순댓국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은 이렇게 순대를 삶은, 삶은 것을 사놨습니다. 순대 이백 그램 하고요. 돼지고기 삶아놨는데요. 어, 이 돼지고기는 이백, 이백오십 그램 정도 됩니다. 그리고 이거 오소리 감투라고 되게 쫄깃쫄깃하고 맛있어요. 요거 한 백 그램 정도 됩니다. 한번 썰어 보겠습니다. 이 순대는요, 피 선지가 들어갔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철분이 많아요. 철분이 많아서 빈혈이 있으신 분들이 예, 드시면 참 좋습니다. 저 옛날에 임신했을 때 평소 순대가 생각이 안 나는데 언제든지 생각나는 것이 임신만 하면 이게 순대가 생각이 나더라고요. 자, 이 속에 철분이 내 몸속에 필요하구나 그런 생각을 지금 해봅니다. 그래서 순대를 이게 백오십 그램 정도 됩니다. 해놓고요. 오소리 감투 백오십 그램입니다. 그리고 간 호파 같은 거 넣으면 좀 냄새 날 것 같아서 제가 돼지고기를 미리 수육으로 삶아놨어요. 이 덩어리 고기를 한 팔십 퍼센트 익혔습니다. 다 익히면 또 단물이 빠질 것 같아서 됐습니다. 그리고 여기 들어가는 것이 이게 그 순대하고 이 돼지고기 수육 삶은 육수예요. 한 컵 넣고요. 반 컵을 더 넣어줍니다. 계량컵을 한 컵 반 넣었습니다. 그리고 이거 공산품인데요. 사골곰탕을 샀습니다. 제가 뭐 빨리 할 수 있는 손쉬운 거라고 말씀드렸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이 시간이 걸리면 도전하기가 좀 힘들 것 같아서 아주 편리하고 빠르게 하시, 하기 위해서 사골곰탕 이게 삼백, 삼백 그램이에요. 요거 넣는데 다 넣으면 양이 많아요. 백오십 그램만 넣었습니다. 반절만 넣었습니다. 그리고 야채를 썰어보기로 하겠습니다. 양파 사분의 일 개 잘게 썹니다.
그리고 다른 데서는 냉이를 안 넣던데 저는 제가 항상 요리를 하면 생각하고 창작을 해요. 그래서 이렇게 보면 냉이가 굉장히 연하고 뿌리도 제법 컸어요. 지금 가을인데 이렇게 많이 컸다라는 게 좀 신기해요. 이게 있어서 좀 넣어봅니다. 이거는 지금 넣으면 안 되고요. 조금 후에 넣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고춧가루, 생강, 어, 마늘이 들어갔습니다. 여기에 새우젓 국물을 넣습니다. 다대기입니다. 다대기. 요걸로 간을 할 거예요. 세 큰술을 넣습니다. 그리고 저어줍니다. 그 여러분 뭐 즐겨 드시는 분들은 즐겨 드시지만 백색의 마법가루 있죠? 하얀 거, 그거 넣으셔도 돼요. 근데 육수를 충분히 들어갔기 때문에 그거 안 넣어도 충분히 맛있습니다. 홍고추 썹니다. 이게 청, 청양고추예요. 붉은 고추인데도 청양고추라 굉장히 매콤해요. 조금 전에 다대기 한 것은 그냥 일반 맵지 않는 고춧가루예요. 근데 이게 순댓국은 약간 얼큰해야 이제 아주 더 맛이 효과적으로 좋습니다. 한 개 반을 넣습니다. 지금 조금 넣고 반절만 넣고 이따 고명으로 나머지는 넣어줍니다. 지금 넣습니다. 그리고 다대기를 작은 술 한 술 넣습니다. 미리 양념을 다 해버리면 나중에 너무 맵거나 짜거나 하면 고칠 수가 없어요. 뭐든지 부족한 듯하게 양념을 하고 간을 하고 해서 나중에 마지막에 간 보면서 할 겁니다. 이제 요거를 가스불에 끓여줄 거예요.
밸브가 열렸습니다.
그리고 야채 아까 썰다 말았는데요. 파 이게 백 그램 정도 돼요. 잘게 다져서 거기다 순댓국이 끓였을 때에 그때 넣어줍니다. 여러분, 철분이 부족하면 빈혈이 생겨요. 그러면 그 전에 저 뭐 초등학교, 중학교 다닐 때도 뭐 갑자기 쓰러지는 친구들이 있었어요. 빈혈이라고 옛날에는 많이 못 먹었잖아요. 그래서 빈혈 있는 아이들이 많았습니다. 철분이 부족하면은 빈혈이 온다 그래요. 그래서 우리가 철분도 많이 이게 피 순대에 피, 피에 있지만은 이제 가장 매력 있는 것은 가성비가 저렴한 것에 비해서 맛이 굉장히 좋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구수하고 얼큰하고 또 언제든지 우리가 먹고 싶을 때 가격이 저렴해서 가깝게 다가갈 수 있는 겁니다. 부추 이게 한 백 그램 정도 썰어놔서 많이 들어가도 괜찮아요. 요거는 부추가 들어가야 맛을 더 효과적으로 낼 수 있습니다. 냉이도 한 오십 그램 정도 되네요. 그리고 들어가는 재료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레시피를 골고루 소개를 안 해드렸는데요. 거의 다 끓었을 때에 깻잎 여섯, 여섯 장을 채 썰어서 넣어주고요. 여기 보면 가장 필수품인 오메가쓰리 들깨가루입니다. 요거 두 스푼 넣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콩가루예요. 콩가루인데 제가 이제 콩국수 여름에 해먹고 남은 여분이 있어서 넣으면은 국물 자체가 육수가 뿌옇고 좀 진해야 이렇게 그 순댓국 먹을 때 아 맛있다라는 그러한 음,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제가 이거 콩가루를 조금 넣으려고 합니다. 그리고 파 있고 고추 있고, 이건 나중에 완성됐을 때 같이 싱거우면 간할 수 있는 새우젓, 파, 마늘, 부추 이렇게 넣은, 넣은 음, 새우젓 다대기입니다. 마늘 한 큰술, 생강 반 큰술, 후춧가루는 맨 나중에 넣어주, 넣, 넣어줍니다. 여러분, 오늘은 말 그대로 굉장히 손쉬운 냉이 순댓국이에요. 좀 특별하죠. 다른 분들은 냉이가 안 들어가고 부추만 많이 넣던데, 네, 이 냉이는 뭐 여러분들 검색해보면 알지만은 좋은 것이 한두 가지 아니에요. 어떤 음식든지 넣어도 향이 있고, 뭐 된장국 끓여도 맛있고 삶아서 무쳐, 무쳐서 먹어도 괜찮고 맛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뭐 봄에 드신다라고 생각하시지만 요즘도 그 논밭두렁에 가면은 냉이가 많이 자라고 있습니다. 그리고 별로 질기지 않습니다. 불을 이쪽에서 가까운 데서 켜겠, 켜겠습니다. 예, 이쪽 가까운 데 보이는 데서 끓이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끓일 때요, 이따 맨 나중에도 넣을 거지만 들깨가루 반 스푼을 넣어주세요. 그래야 끓일 때 어우러져서 맛있습니다. 마늘 한 스푼, 생강 작은술 하나요. 그리고 파 두 큰술입니다. 그 깻잎을 썰어 보겠습니다. 깻잎은 이렇게 돌돌 말아서 이게 여섯 장이에요. 가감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없어, 없으시면 부추만 넉넉히 넣어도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재료에 구애받지 마시고 하세요. 나중에 넣을 거예요. 냉이도 한번 썰어 볼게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철분이 많고 빈혈 치료도 되고 또 아주 유익한 순대를 여러분들 뭐 길거리 싸구려 음식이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어, 아주 쉽게 하는 방법을 제가 알려드렸으니 우리 모두가 정말 코로나의 강풍에 너무너무 추운 한기를 느껴요. 날씨가 좋아서 추운 게 아니라 코로나 때문에 스트레스도 받고 또 불안하고 추위 한기를 느끼기 때문에 이런 시대에 순댓국과 순댓국 하나만 있으면 김치만 하나 놓고도 다른 반찬이 하나 없다 할지라도 풍성하게 맛있게 먹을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집에서 가족과 함께 그리고 또 지인과 함께 즐겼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그리고 제 나이가요 좀 많아요. 많은데 제가 우울증도 있고 또 자존감도 낮아지고 밖에 자유롭게 나갈 수 없어서 그랬는데 제가 이렇게 유튜브 하고 나서 굉장히 행복해졌어요. 그리고 삶이 너무너무 활력이 생겼어요. 모든 구독자 여러분들이 영상을 봐주시는 덕분인 것 같습니다. 예, 끓기 시작합니다. 양이 많은지 잘 끓잖아요. 고기도 익었을 것 같고 부추를 넣겠습니다. 부추를 넣겠습니다. 그리고 들깨가루 수북 한 큰술 반을 넣습니다. 그리고 냉이가 좀 빨리 안 익어요. 뿌리가 있어서 냉이를 넣어요.
예, 바글, 바글바글 아주 맛있게 끓습니다. 마지막으로 깻잎을 넣어줍니다. 한 삼십 그램 정도 됩니다. 그리고 붉은 고추 아까 반절 넣었죠? 한 개 반 중에서 붉은 고추를 올려줍니다. 마지막으로 후춧가루 넣으면 완성이에요. 그리고 여기에 콩가루예요. 한 스푼을 넣습니다. 그래야 국물이 사골국물에 진한 맛을 더 효과적으로 상승시켜줍니다. 섞어줍니다. 제가 간을 볼게요. 보글보글 끓고 있는데 이게 뚝배기라 너무 뜨거울 것 같아요. 이게 또 입 대기가 좀 무서운데요. 제가 고기를 먹을 수가 없어요. 너무 뜨거워서 제가 간만 보겠습니다. 조금 싱거워서 새우젓을 조금 넣습니다. 넣고 불을 소등합니다. 이 냉이가 들어가서 너무 향긋해요. 그리고 부추의 향이 기가 막혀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십일월에 벌써 접어들어서 이제 날씨가 조속으로는 싸늘해지는데 정말 이렇게 이거를 다시 한번 시도해보면 가성비에 비해서 아주 맛있고 구수한 순댓국밥, 특히 냉이 순댓국밥이 될 줄 압니다. 여기서 밥만 한 공기 말아서 드시면 국밥이 되고요. 이제 찌개로 드시면 순댓국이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 오늘 제목을 손쉬운 냉이 순댓국이라고 올렸습니다. 너무너무 저에게 행복하고 또, 어, 자존감을 높여주는 여러분들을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들은 저의 힘이고 여러분들이 앞으로도 계속 행복 가득하시고 또한 행복한 삶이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